안녕하세요, 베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파이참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컴퓨터에서 파이썬 프로그래밍을 하기 위해서 파이썬 인터프리터를 설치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실제로 파이썬 코드를 입력할 수 있게 도와주는 파이참이라는 개발 툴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발 툴은 무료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구글에서 쉽게 검색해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어, 우선 브라우저를 켜시고요. <clears throat> 검색창에다가 파이참이라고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파이참은요, JetBrains라는 회사에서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는 파이썬 전용 개발 툴입니다. 그래서 공식 홈페이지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Download Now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클릭을 해주시면 두 가지 버전이 나와요. 두 가지 버전. 첫 번째 프로페셔널 버전, 유료 버전이고요. 훨씬 더 많은 개발 기능들을 갖고 있긴 한데 저희는 굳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무료 버전인 커뮤니티 버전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검정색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아래쪽에 이렇게 다운로드 되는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굳이 뭐 여기 구독 같은 거는요, 굳이 하실 필요 없으니까 그냥 두시면 되고요. 이백삼십구 메가예요. 한 이십 초, 삼십 초 정도 걸릴 텐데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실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윈도우와 다르게 맥은 실행 파일 하나만 어플리케이션 폴더로 복사해 주시면 설치가 완료가 될 겁니다. 자, 다운로드가 완료가 됐고요. 이 디엠지 파일을 클릭해서 실행을 해주시면 검사가 나오죠? 건너뛰기 누르시고 이렇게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파이참 Community Edition을 어플리케이션 폴더로 드래그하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마우스로 드래그를 해주시면 복사가 되면서 설치가 완료가 됩니다. 자, 복사가 완료됐고요. 그럼 제가 실행을 해볼게요. 파이참 이렇게 검색이 되죠. 클릭을 해서 실행을 하시면 처음에 실행할 때는 인터넷에서 다운로드된 응용 프로그램이라고 보안 경고가 뜹니다. 계속 우리가 사용할 거기 때문에 열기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열기 버튼을 누르면 최초 실행 시에는 이런 세팅에 관련된 부분이 나와요. 다른 JetBrains 개발 툴을 사용하셨다면 뭐 단축키 세팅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불러올 수가 있는데 저희는 없다고 가정하고 Do not import settings를 선택하고 오케이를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음, 세팅을 고르게 되는데 keymap 같은 경우에도 어, 요거 skip remaining and set default를 누르시면 되는데, 만약에 색깔, 색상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 next를 누르시고 둘 중에 하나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사실 강의를 하면서 밝은 화면을 좋아하기 때문에 Light를 고르고요. Skip remaining and set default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완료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파이참 설치는 간단하게 완료가 됐습니다. 그런데 파이썬 코딩을 하기 위해서는 이 파이참에서 프로젝트를 세팅하는 방법을 알고 계셔야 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쭉 이어서 프로젝트 세팅하는 것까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참은 뭐 어플리케이션 폴더 같은 데서 검색해서 실행을 이제 하시면 되고요. 방금 전에 보셨던 뭐 UI 세팅이라든지 keymap 세팅은 다음번 실행부터는 뜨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의 화면을 아마 처음에 만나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파이썬으로 코딩을 하시려면 음, 처음에 프로젝트라는 걸 만드셔야 되고요. 프로젝트 안에 각각의 파이썬 소스 코드를 만들어서 프로그래밍을 진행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첫 번째 있는 Create New Project 버튼을 누르시게 될 거고요. 오픈은 기존에 있던 프로젝트를 열 때 사용을 하게 됩니다. 저는 이걸 누를게요. Create New Project를 누르고 그러면 적당한 위치에 프로젝트 이름을 설정하게 되는데 여기 있는 폴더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폴더를 이동하실 수 있어요. 전 보통 바탕화면에다가 만들고요. 아래쪽에 뭐 first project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어 볼게요. 이렇게 되면 이 이름을 가진 폴더가 생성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이 버튼을 클릭하면 인터프리터를 선택을 하게 되는데 가상 환경과 기존에 있는 파이썬 인터프리터 고르는 거, 이렇게 두 가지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기존에 있는 인터프리터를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요. 만약에 가상 환경을 사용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걸 선택하게 됩니다. 가상 환경은 무엇이냐면 한 컴퓨터 내에 여러 가지 파이썬 버전 혹은 같은 파이썬 내에서 여러 가지 라이브러리의 버전들을 사용하고 싶을 때 여러 개를 다 한꺼번에 설치하고 사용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분리된 환경을 사용하고 싶을 때 임의로 가상으로 각각의 버전들을 분리해서 사용하고 싶을 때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실무를 하신다거나 아니면 뭐 대학교 연구실 같은 데 계실 때는 여러 버전들을 사실 쓰거든요. 또 과거 버전부터 최신 버전까지 사용하게 되는데 그럴 때는 가상 환경을 사용하는 게 유리하실 수 있어요. 혹은 막 여러 프로젝트를 계속 만드실 때는 음, 뭐 복잡하게 이거, 이런저런 라이브러리들을, 라이브러리들을 설치해서 쓴다 이럴 때는 이 한 환경 내에 막 라이브러리들이 쌓이면 무거워지거든요. 불러올 게 많아서. 그럴 때는 가상 환경을 사용하시는 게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지금은 저희가 파이썬을 그냥 공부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가상 환경은 사용하지 않는 게 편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가상 환경을 매번 생성하면 매번 또 파일을 복사하고 파일이 생성이 돼서 용량을 또 몇 배로 먹게 되거든요. 그럼 귀찮아지고 느려지, 뭐 프로젝트를 만들 때마다 느린 그 시간이 걸리니까 저희는 가상 환경을 사용하지 않고 existing interpreter를 골라볼게요. 근데 보통 여기에 우리가 이미 파이썬을 설치했기 때문에 파이썬이 떠야 하거든요. 근데 가끔 이렇게 못 찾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옆에 있는 점점점 버튼 있죠? 이거 누르시면 아래쪽에 시스템 인터프리터라는 화면이 있어요. 여기 보면 우리가 이미 설치해 놓은 애가 뜹니다. 여러분은 아마 삼 점 칠로 뜨실 텐데 저는 삼 점 육으로 설치를 해놨고요. 여기를 선택을 하시고 오케이를 누르시면 이렇게 기존 게 뜨고요. 다음번부터는 아마 여기 목록에 잘 뜰 겁니다. 이걸 선택하시고 Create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도 처음에 설치하고 실행하면 뜨는데요. 팁 같은 경우에는 별로 볼 게 없으니까 저는 여기 Show Tips on Startup을 체크를 없애고 Close를 선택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새로운 프로젝트가 만들어졌고 이 프로젝트 인터프리터 부분에 새로운 파일을 추가하실 수가 있어요. 이 폴더에서 오른쪽 버튼 마우스로 클릭을 하시면 여기 New라는 메뉴가 있고요. 여기 파이썬 파일이 있죠? 이걸 선택하시면 새로운 파일을 만들어 넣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first file 이란 이름으로 만들어서 코딩을 진행해 볼게요. 자, 이렇게 파일이 보이죠? 폴더를 열고 닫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 뭐 저희가 뭐 특별한 코딩을 해볼 건 아니고 print hello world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어떤 코드를 여기에 입력을 하셨다 그러면 특별히 저장하실 필요가 없어요. 파이참은 수정을 하는 즉시 즉시 다 저장을 해줍니다. 그래서 특별히 저장하실 필요는 없고 실행을 하실 때는 세 가지 정도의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Run 메뉴로 가셔서 여기 있는 Run 버튼을 누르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이 파일 메뉴, 파일 탭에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아래쪽에 Run을 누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프로젝트 익스플로러에서 파일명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을 하시면 또 Run 버튼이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실행을 해 보실 수가 있고요. 한 번이라도 실행을 했다면 그 이후에는 이쪽 상단에 Run 버튼이 또 나타날 거예요. 그걸 또 단축키처럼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파일을 실행해 봐야 되는데 처음에 맨 처음 실행했을 때는 이 제가 파이썬 환경 가운데 어떤 라이브러리들이 설치되어 있느냐 이걸 지금 업데이트하고 있어요. 보시면 skeletons for 이라고 뜨죠? 그래서 어떤 것들이 설치되어 있나 지금 목록을 업데이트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하고 실행을 해보죠. 실행을 하면 hello world 라는 메시지가 잘 나왔죠? 파이썬 삼 점 육을 기준으로 우리가 만든 first underbar file 점 py 파일이 실행이 됐습니다. 이렇게 확인이 되셨으면 이제 여러분은 파이썬도 설치하셨고 파이참도 설치하셨기 때문에 파이썬을 주-, 공부할 준비가 끝나신 겁니다. 다음 시간부터 저랑 같이 문법 공부도 해보시고 여러 가지 응용 프로그램을 만들면서 파이썬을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